정호영 셰프가 과거 사진을 공개했고 이승기를 닮았던 그의 옛날 모습에 스튜디오가 뒤집어졌다. 11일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정호영은 MC들에게 언제부터 지금 이 몸을 갖게 되었냐는 질문을 받았다. 정호영은 젊었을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 요리를 시작하고 몸이 커졌다며 그때와 지금은 50㎏ 정도 차이 난다. 군대에 있을 때 몸무게가 60kg대였고 복근도 있었다고 답했다. 정호영은 준비해온 과거 사진도 공개했다. 과거 말랐던 모습을 보자 MC들은 ”(이승기 같다” 이승기 씨가 살찌면 이렇게 되나라는 농담을 던졌다. 이어 공개한 사진 또한 모두를 빵 터지게 만들었다. 코미디언 홍현희와 정호영이 찍은 사진이 신혼부부 케미를 내뿜으며 사이 좋은 부부 같다는 평을 들은 것. 패널들은 두 사람의 얼굴이 닮았다며 홍현희 남편 제이쓴을 긴장하게 만들었다. 문혜준 기자, huffkorea@gmail.com.